안녕하세요, 이우호 목사입니다. 오늘도 이렇게 브이로그 영상을 찍은 이유는 여러분들에게 소개해주고 싶은 화보집이 있어서예요. 그게 뭐냐면 바로 짜잔! The Life of Christ, 이요한 작가님의 작품집인데요. 이것을 제가 여러분들에게 광고하려고 이렇게 브이로그를 찍게 되었습니다. 저도 이거를 오늘 받아봤고요. 내돈내산, 제가 <laughs> 제 돈 들여서 샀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해드리고, 혹시 마음 가시는 분들은 우리 이요한 화백님의 이 작품을 함께 구매해 주셨으면 하는 바람에서 여러분 이 영상을 찍으니까 한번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여러분들이 구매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아빠, 그만해.
지금 영상은 저희 딸이 찍고 있고 드디어 개봉 박두합니다. 이게 자그마치 얼마냐면 20만원짜리예요.
개봉박두 20만 원이야.
20만원.
야, 하지마.
하나.
예, 이 작품을 제가 내돈내산에서 <laughs> 비켜 안 보여 요한이!
야, 아빠 눈부셔. 비켜. <laughs> 잠깐 방송사고.
제가 이렇게 구매를 했습니다. 오늘 처음 개봉하는 거고요. 기대가 됩니다. 자, 양장으로 돼 있고 이 속에 또 책이 이렇게 액자 앨범처럼 돼 있어요. 그래서 되게 고급스럽고 누군가한테 선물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누군가 선물을 할까 하다가 제가 먼저 오픈을 하고 개봉을 해야 또 다른 분들한테도 선물할 수 있지 않을까 싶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고, 보시게 되면 이렇게 케이스가 있고 또 이렇게 책이 있어요.
조용히 해.
이 케이스에 이렇게 보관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이제 한번 열어볼까요? The Life of Christ예요.
연애 씨 나가.
되게 두꺼워요. 이렇게 두꺼워서 이게 화보집이니까 여태까지 이요한 하지 마세요. 엄마 얘 좀 잡아요. <laughs> 이요한 화백님이 그린 모든 그림이 다 담겨져 있어요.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얘 그만해. 그만. 엄마 이렇게 좀 잡아봐.
자,
잡았어. <gasps>
예수님의 십자가 지시는 거고, 이런 사진, 이런 그림을 다 그리신 거를 지금 여기에 이렇게 넣으신 거예요.
안 보여요. 안 보여. 빛이 나군요.
그리고 이제 축하 메시지도 여기 담겨 있고요. 예, 이분들은 저랑 <laughs> 안 친하니까 누구라고 말씀은 못 드리겠는데 한번 사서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앞에는 흑백이고 이요한 화백님 어떤 분인지 여기 이렇게 사진이 있습니다. 예루살렘 입성하는 화보, 그리고 그 그림에 대한 소개가 같이 있는 것 같아요. 탄생, 사역, 수난, 부활, 승천 이렇게 섹션별로 나눠 있는 것 같고, 여기 그림 설명이 이렇게 돼 있어요. 수태고지, 그 다음에 요셉의 꿈에 나타난 주의 사자, 마리아의 창가,
아이고,
마리아의 해산의 날, 아기 예수 탄생, 들판의 목자들, 나 보이나 이게?
보여요.
베들레헴의 별. 요렇게 해가지고 섹션별로 이렇게 많은 페이지로 이렇게 성화가 다 그려져 있어요.
이럴 땐 더 잘 보이네요.
그래서 이걸 누구한테 선물로 드리려고 하다가 우선은 제가 저에게 이요한 화백님이 좀 광고를 좀 해달라고 하셔서 친분을 또 제가 발휘해서 이렇게 찍고 여러분들에게 소개를 하니까 관심 있으신 분들은 개인적으로 저한테 연락해 주시면 제가 이요한 화백님 연락처를 넘겨드리고 살 수 있도록 도와드리도록 하고요. 본인 소장용으로도 되게 좋고, 그리고 누군가한테 선물해 주실 때도 전혀 손색이 없을 것 같습니다. 우선은 가격이 좀 싼 건 아니니까 여러분들이 심사숙고하시고 결정하시되, 누군가에게 의미 있는 선물을 하시고 싶으신 분들은 선택하셔도 그 받으시는 분에게는 정말 좋은 선물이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궁금한 사항 있으면 개인톡으로 주시고요. 꼭 사서 우리 선교비로, 또 우리 이요한 화백님이 이것을 또 팔아서 본인 개인 그 기독교 박물관을 만드는 게 또 소원이라고 하시는데, 열심히 또 평생 그림을 그려오신 그 화백님이니까 좀 많이 도와주셔서 여러분들이 함께 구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드립니다.
구독!